네, 국내에도 지난 4월부터 서민들의 긴급 생계 위기를 지원하는 은행이 처음으로 출범했습니다. 바로 홍길동 은행인데요. 홍길동 은행은 저소득 긴급 생계 위험과 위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10만 원 정도의 긴급 생계비를 기금이 소진될 때까지 신속하게 지원하고 있는데요. 자, 민생경제연구소를 비롯해서 뜻을 함께하는 많은 분들의 기부가 모아져 은행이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안진걸 소장의 민생경제는 서민들에게 긴급생계 위기를 지원하고 있는 홍길동은행과 500만 기부클럽 출범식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국회에서 500만 기부클럽 출범식 도중에 지금 방송 출연 중이시죠?
예, 맞습니다. 방금까지 사회를 보다가요. <laughs> 아주 기적적으로 방금 전에 안진걸 TV에서 생중계를 하고 있는데 기적적으로 1부를 마치고 이제 2부 사회는 기념사진은 다른 실무자한테 맡기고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예. 아유, 그렇군요.
예, 두 번째 연결인데 광주평화방송에서 저희들에게 이렇게 귀한 기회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 전남도민 여러분, 광주의 아들, 전남의 아들 안진걸입니다.
예.
<laughs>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laughs> 전남 화순의 아들 안진걸 소장님.
예.
네. 자, 지금 방금 이제 일부 행사를 마치셨다는 그 500만 기부클럽 이 행사, 이게 뭐 500만 기부클럽 어떤 단체입니까?
예, 정말 정부와 지자체가 빈민들이나 서민들이나 소상공인, 청년들, 우리 시대를 여러 가지 살아가지만 여러 가지 사회경제적 조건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좋은 정책을 많이 펼쳐야 되잖아요.
네.
법도 잘 만들고 제도도 만들고 예산도 늘려야 되는데 윤석열 정권은 오히려 그런 것을 안 하려고 합니다. 때리고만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윤석열 정권에게 그런 걸 요구하면서 동시에 그럼 정권이 안 한다면 우리라도 하겠다. 그러면 여력이 되는 분들이 나서서 한꺼번에 500만 원에도 좋고 50만 원씩 10번 나눠 좋고 5만 원씩 100번 나눠 좋으니까 500만 클럽에 가입해가지고 그 돈으로 긴급한 생계위기에 처한 국민들에게 10만 원씩의 무상 생계지원금을 주는 홍길동은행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벌써 저희가 1,100명을 지원했고요.
네. 네.
1인당 10만 원을 무상으로 지원해줬습니다. 긴급한 생계위기에 처한 분들요.
네.
그리고 또 1인당 300만 원씩의 꿈수저 청년 장학금인데요. 꿈은 큰데 정말 돈이 없어서 쩔쩔매고 고통받는 청년들에게 1인당 300만 원씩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 것이 벌써 66명 1억 9,800만 원에 달하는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아유, 대단합니다.
각각 또 연말에도 꿈수저 청년 장학금 7, 8명을 더 선발해서 지원할 예정이고, 홍길동은행은 지금도 수시로 10만 원씩 지원하는데 또 연말에 역시 크리스마스 전후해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됐다면, 그리고 뭔가 통신비라든지 교통비도 없어서 차마 생계를 제대로 꾸리지도 못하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그분들을 10만 원씩 도와주자 무상으로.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저희들이 스스로 하고 있는 거죠. 정권이 안 한다면 우리라도 하자 했는데 오늘 이제 임세은 민생경제 공동소장이 사실은 지난 정부 때 문재인 정부 청와대 부대변인하고 방송 출연하지만은 실업자 상태는 다름없는데 그분이 얼마 전에 500만 원을 기부를 하신 거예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게 화제가 돼서 많은 분들이 나도 가입했다, 나도 가입했다 해서 오늘 500만 기부클럽 결성식을 하고 있는데 1호로 500만 원을 기부하신 분이 바로 김현성 광주 일자리재단 대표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분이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버님 평소에 봉사활동을 많이 하셨대요.
예. 네.
그러면서 아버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조의금 중에 일부인 500만 원을 기부를 해주시면서 그게 이제 설립의 계기가 됐고 실업 상태의 임세은 소장이 500만 원 내면서 그게 불이 붙었고 오늘 또 지금 박홍배 의원, 또 강득구 의원, 또 고발뉴스 이상호 대표 기자님, 그리고 민생경제연구소와 안진걸TV, 임세은식당TV 관련자들이 수십 명 모여서 출범식을 방금 막 마쳤습니다.
네.
이제 지금 이제 기념사진 찍고 있을 텐데 저는 우리 광주평화방송 애청자들 만나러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정말 대단한 의미 있는 이런 500만 기부 클럽인데, 자, 이제 홍길동 은행을 보면 지난 4월에 이제 서민들의 긴급 생계 위기를 지원하고 또 출범 당시에 좀 모토가 굉장히 좀 따뜻한 말씀을 하셨던데, 따뜻한 밥 한 끼가 없어서 제대로 식사를 하시지 못하는 분들, 교통비가 없어서 고향으로 내려가지 못하신 분들, 증빙 서류 없이 갚지 않아도 되는 긴급구조 홍길동 은행이 함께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데, 먼저 어떻게 이게 준비를 하게 돼서 출범하게 됐는지 그 배경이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어느 날 이제 민생경제연구소 일을 하다 보니까 수없이 많은 신문기사라든지 억울한 사연을 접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갑자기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에 고공공요금하고 고부채 상태까지 되니까 너무나 어렵다 들어와요. 그리고 갑을 문제도 심각해지고 미체불임금, 그다음 미정산 금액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이거 큰일인데. 근데 정부는 대책을 안 내놓고. 근데 너무 충격적인 통계를 봅니다. 작년에 무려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9만 명 이상이 10만 원 이하의 소액절도로 입건됐다는 통계가 나옵니다.
네.
사상 최대치입니다. 그러니까 10만 원 이하의 소액절도로 해서 걸렸다는 것은 정말 교통비도 없고 통신비도 없고 먹을 것도 없으니까, 나는 굶더라도 아이들은 먹여야 되니까, 나는 안 먹더라도 노모나 노부는 드시게 해야 되니까 5만 원, 6만 원을 훔친 거거든요. 10,000원, 2만 원 훔치고 걸린 사람이 수두룩 한 겁니다. 근데 이것은 뭐 강도나 살인범이 아니잖아요. 그냥 정말 너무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옆집에 물건 훔치나 가게에 물건 훔쳤다는 건데, 그러면 제발 극단적인 선택 자살이라든지 또는 범죄자가 돼서 어쨌든 절도를 한다는 것은 나쁜 짓이잖아요.
네.
해서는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런 상태로 내몰리지 말고 우리한테 연락을 해라. 홍길동은행, 옛날에 활빈당을 만들어서 빈민들과 서민들의 해방을 추구했던 조선시대 홍길동처럼 우리가 무조건 도와주겠다, 10만 원을.
네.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이제 아직은 소문이 많이는 안 났죠. 근데 입소문이 나가지고 1,100명이 지원하셨고, 물론 이제 장난으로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좀 걸르는 장치는 있습니다. 그런 그 정도에 걸러서 현재 1,100명 지원했고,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연락이 오면 바로 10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우리
자, 소장님, 그런데, 예.
광주시나 전남도에서도 정말 주변에 혹시 우리 애청자들께서 10만 원, 20만 원 없어가지고 지금 생애 위기에 놓여있는 주변에 이웃들이 있다면 꼭 알려주시고 저희들한테 연결해 주십시오.
네.
예.
그렇군요. 자, 소장님, 여기서 또 급 궁금증이 드는 게요. 이 은행이라 하면 또 좋은 취지로 운영이 되려는 이 홍길동 은행에 또 잘 돌아가려면 자본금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전할 텐데 그런 자본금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저희들이 민생경제연구소가 이제 번 돈도 상당히 기부를 했고요.
예.
저도 뭐 몇천만 원 기부도 했고, 또 오늘 500만 기부클럽 이게 쭉쭉 이어지고 있잖아요.
아, 그렇네. 이 기금들이 홍길동 은행으로 다 전입이 되는 건가 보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기금이 500만 기부클럽 들어오면 그분한테 물어봅니다.
아하, 예.
홍길동은행하고 꿈수저 청년장학기금하고 어디에 낼래?
네.
본인들이 지정해 주는 거로 나는 청년들의 장학금을 내겠다 하면 꿈수저 청년장학금으로 배분을 하고요. 아니야, 지금 이 순간에는 10만 원이라도 서민들을 도와줘야 돼 하는 분들한테는 홍길동으로 기부를 해드립니다. 그게 이제 몇천만 원, 많게는 뭐 몇 억까지 쌓여서
네.
동시에 운영되고 있는데, 제가 조금 더 10만 원보다 조금 더 힘을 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조금 더 상징적으로 힘내라는 의미로 이제 연말에 홍길동은 5차 정기 지원을 할 때는 금액 11만 9천 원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11만 9천 원.
119.
아, 그렇군요.
예, 외우기도 쉽게 홍길동은행 연락을 하면 119가 된다.
<laughs> 예, 119.
삶의 119가 된다.
예.
11만 9천 원, 10만 원보다 19,000원이 늘어난 거기 때문에 그것도 도움이 되실 거 아니에요.
아유, 당연하죠.
사실 10만 원이 큰 돈은 아닙니다. 더 도와드리고 싶죠, 저희가. 근데 아직은 저희도 기금이 미약하니까, 예.
그렇죠. 넉넉진 않은 편이니까요. 예. 아유.
그렇지만 19,000원에도 합쳐서 119 힘내시라.
예.
11만 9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고, 그리고 그분들이 나중에 좀 나아지면 또 이렇게 기부하시면 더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계속 쓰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예.
이게 이제 벌금을 못 내서 감옥에 가는 분들이 작년에 또 5만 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분들을 돕는 은행이 장발장 은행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벌금을 못 내서 감옥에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젖먹이 아이들이 있다거나 아프신 부모님 있다 그러면 치명적인 위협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벌금 대신 감옥
생계를 담당하실 분이 이제 안 계시니까.
가지 말고, 거기는 이제 장발장 은행은 벌금을 무상으로 빌려줍니다.
네. 네.
예, 홍길동 은행은 긴급생계비를 무상으로 그냥 지원합니다. 대부가 아닙니다.
예, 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받질 않습니다, 나중에. 예, 저희는 그냥 지원.
그냥 지원해 선의의 마음으로. 예.
예, 장발장 은행은 벌금 규모가 크거든요.
예.
100만 원도 있고 200만 원도 있고 그렇잖아요. 300만 원도 있고. 거기는 무상 지원은 어려우니까 이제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는 거죠.
예.
예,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 혜택을 보고 대부분 많이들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군요.
예, 우리
자, 소장님, 앞서서 1,100여 명 정도 우리 홍길동 은행을 통해서 좀 사랑으로 전해주셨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이 긴급 생계비를 지원받으신 분들 가운데 정말 딱한 사연이 있다면 어떤 좀 사연이 가장 가슴이 아프셨겠습니까?
와, 예.
굉장히 많겠습니다만.
독서실에 살고 계시는데 장애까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약간의 수당을 받지만 그거로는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어가지고 병이 또 여러 병이 겹치니까 장애인 수당을 받는 거로 또 기초생활수급 수당을 받는 거로는 생계가 도저히 안 돼요. 왜냐하면 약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
네.
뭐 그런 분들에게도 10만 원. 근데 이제 그분은 딱 하니까 두 번, 세 번 지원을 당해서 계속해서 세 번까지 지원해 준 경험이 있는데, 제가 제일 슬펐던 것은 6학년 학생이 저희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엄마가 밥을 안 먹고 있어요.
왜?
며칠째. 저희들만 밥을 먹이고 돈이 없다고 엄마는 밥을 안 먹고 있어요. 그런데 엄마는 많이 아파서 약을 드셔야 되는데 약을 드시려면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슬퍼요. 홍길동 은행 아저씨들 우리 엄마 밥 좀 사주세요. 이게 왔어요.
아, 참.
너무 슬펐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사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설령 이제 딸하고 엄마하고 산다고 쳐요.
그럼요. 예.
기초생활수급권자 돼서 뭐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것을 약값이나 밥으로 하면 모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 밥은 먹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는 굶고 있는 거예요, 며칠째.
예. 그러면서 또 약을 드셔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참 눈물 나는 그런 사연들입니다.
그렇죠. 근데 또 약은 먹어야 되고. 그럼 건강이 더 악화되면 그 아이는 누가 챙깁니까?
예, 예.
그 엄마가 없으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 그런 데는 100만 원, 1000만 원을 드려야 되는데요. 일단 저희가 일단은 시작이 10만 원이니까 뭐 11월 달에 11만 9천 원 올리긴 하지만요.
네.
이렇게 시작해서 나중에 기금이 풍성해지면 뭐 힘내라 해서 34만 7천 원으로 늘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337, 337.
그럼요. 예.
그건 저희들이 계속 그렇게 확대,
자, 어찌 보면 공적인 영역에서 국가에서 나서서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복지 제도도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미처 다 찾아내지 못한 이런 그늘에 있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이런 분들에게 정말 10만 원이라는 액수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굉장히 생명수 같은 단비아도 같은 그런 액수이지 않을까 싶어요, 소장님.
예. 맞습니다. 받는 분들이나
정말 좋은 일 하십니다. 예, 예.
주변 분들이 뭐라고 평가를 하시냐면요.
네, 네.
사람이 500만 원, 1000만 원 없어 죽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금액이 크니까 그러려니 해버리는데 정말 교통비도 없고 통신비도 없는 그 상황.
네.
예를 들면 이동통신 요금도 너무 비싼데 두 달만 연체하면 통신 끊거든요.
예.
그런 상황에서 사람이 극단적 선택을 하거나 야반도주를 하거나 심지어는 가족들과 동반자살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범죄자로 전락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10만 원이 큰 돈은 아니지만 숨통이 튄다는 거예요.
예. 그것도 민간 분야에서 또 이렇게 지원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저기 이동할 수 있는 교통비가 되고 그다음에 통신비를 내서 통신이 개통이 되면 사실 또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교통하고 통신이 확보돼.
그럼요.
그러니까 한 2, 3일치 밥을 확보한 다음에 교통하고 통신을 회복이 되면 그걸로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정말 숨통이 된다는데 어쨌든 저희는 아직은 10만 원이 너무 작아서 어떻게든 제가 금액을 좀 지원금을 늘리고 계속 그렇게 하게 해보겠습니다.
예.
예.
자, 소장님, 혹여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마음 따뜻한 우리 광주 전남 지역민들, 특히나 우리 천주교 광주대교구 신자분들 정말 마음이 훈훈하고 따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조금이라도 이 정성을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이 혹여 계시다면 어디로 연락드리면 됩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TV, 임세은식당TV, 그 다음에 안진걸 페이스북, 이 네 곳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민생경제연구소 그냥 예. 예. 네, 검색해보면 바로 연락처가 나오겠죠?
예. 예. 예, 안진걸TV에 이메일도 떠 있고요. 또 제 번호는 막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여기저기.
저희 광주,
010-2279-4251, 010-2279-4251.
예.
이참에 번호 알려드리니까 혹시 억울한 일 있으시면 또 상담도 해주시고요.
<laughs> 우리 안진걸 소장님의 개인 휴대전화 번호입니다.
예, 제보도 좋고요. 예.
방금 이 번호가.
예, 제가 매불쇼하고 뉴스공장에서도 공개를 해가지고 많은 국민들 아시는데요.
<laughs> 네.
그래도 우리 애청자들께서 혹시 정말 너무나 지금 긴급한 위기에 있다.
예.
그럼 010-2279-4251로 직접 연락 주셔도 되고, 아니 뭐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안진걸 TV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예. 또 광주가톨릭 평화방송으로도 편하게 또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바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자, 소장님, 정부, 정치권, 각 지자체, 전국의 금융기관들과 공기업, 기업에서도 생계 위기에 놓여있는 우리 국민들을 위한 크고 작은 긴급한 대책들, 또 제도적인 정책들을 시급히 좀 마련해달라 이렇게 호소하셨던데 좀 더 부연해서 한 말씀 더 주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저희 같은 가난한 NGO도 나서서 이렇게 하는데, 아니, 야당이 요구한 민생회복지원금 1인당 25만 원.
네.
그게 만약에 갔으면 4인 가족 지금 100만 원이잖아요. 아까 엄마가 굶고 있어 하는 집에 엄마하고 만약에 딸하고 둘이 살고 있으면 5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저희가 준 10만 원보다 5배가 큰 금액. 정말 숨통이 더 트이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그걸 끝까지 안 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서민금융진흥원이라고, 여기가 이제 저소득 서민들, 저소득자나 저신용자 서민들의 돈을 빌려주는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도 요건이 까다롭습니다. 좀 저희들처럼 요건을 완화해서 더 많은 분들이 지원을 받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뭐 지역화폐 같은 것도 예를 들면 당장 예산이 확 늘어나면 그게 동네 경제 활성화 될 거고, 그럼 동네에서 어려운 이웃이 있다는 거 알면 또 동네 자영업자들이라든지 동네 NGO들이 나서서 동네 경제가 살아나면 또 기부금도 늘어날 거고, 그렇게 해서 돕는 방법도 있는 거거든요.
네. 선순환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대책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긴급생계지원금이라는 걸 발표했는데 1인당 50만 원을 빌려줍니다. 근데 그 이자가 근데 빌려주는 건데 그 이자가 16%입니다.
빌려주는 거죠. 예.
고리대금업자도 아니고 세상에. 아니 그렇게 은행이 작년에만 50조, 올해 상반기에만 30조의 이자 수익을 거뒀는데 그런 데가 나서가지고 홍길동은행이라든지 장발장은행 하는 일을 직접 수행하거나 아니면 병행하게 하면 그 정말 지금 생애 위기에 놓여 있는 분들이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으로서는 민생회복지원금이 가장 특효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국민에게 1인당 25만 원씩. 그것이 어렵다면 정말 하위소득 30%라든지 50%라도 꼭 그렇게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2461번을 쓰는 우리 애청자님께서 우리 안진걸 소장님 열일하십니다. 덕분에 힘이 납니다. 라는 응원의 문자, 화이팅하는 문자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자, 소장님 또 상당히 이 나라 걱정에 또 밤잠을 못 이루시는 우리 안진걸 소장님이시기 때문에 이 질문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제 대통령 담화는 잘 보셨죠?
예, 그래서 잘 봤습니다.
경제가 성과를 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던데 동의하시진 않으시겠죠, 당연히.
예, 아니 제가 방금 순간 그 부분만 잘 안 들렸습니다.
경제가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취지로 <laughs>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예, 아니 경제가 성과를 내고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살기 좋아졌으면 저희가 홍길동은행도 안 만들었겠죠.
예.
꿈수저 청년장학금도 안 만들었겠죠. 상반기에 체불임금만 15만 명에게 1조 500억이나 발생을 했고 사상 최대고요.
상반기에 신용카드 지금 그 사람들이 마지막에 돈 빌릴 데 없으면 신용카드 카드로는 하지 않습니까? 장기 대출이나 그것만 50조 육박해갖고 사상 최대이고 연체율도 사상 최대이고요.
그렇죠. 예.
가계부채 2천만 가구한테 무려 평균 1억의 가계부채가 있어서 GDP 2천조를 넘어서 가지고 GDP 대비 102%, 103% 나왔고요. 4분의 2분기 경제성장률 마이너스 0.2% 했고요. 4분의 3분기 경제성장률 마이너스는 아니지만 0.1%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모든 국내의 경제 전망기관들이 대한민국의 성장률을 지금 대폭 하향 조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경제가 좋다는 말을 합니까?
예.
그리고 배추가 한 포기에 2만 원, 시금치가 한 단에 12,000원, 사과 한 개에 9,000원, 10,000원. 이게 작년 올해 실제 있었던 사건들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물가가 튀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서 임금 인상률은 명목으로는 좀 올랐는지 모르지만 실제 임금은 2% 안팎 줄어든 거로 나옵니다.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근데 아니 당장 이 애청자들께서도 길거리만 가봐도 공실이 얼마나 늘어나고 있습니까?
예.
제가 지금 인터뷰하는 여의도도 그렇게 좋은 상권인데 사방팔방이 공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 임대 딱지가 덕지덕지 붙어 있군요.
예.
아유, 참 서울도 그런데요.
실제 그리고 작년에 폐업한 사업자가 100만 개 육박합니다.
예.
이것은 그동안 그 사업자 폐업 통계를 낸 이후에 사상 최대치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보험하고 적금을 깹니다. 이것도 사상 최대치입니다.
예. 참, 예.
그러니까 모든 게 사상 최악이고 사상 최대치인데 경제가 좋다, 물가 안정됐다 이런 말하면 우리 국민들이 정말 와 어떻게 완전히 딴 세상 사는구나.
답답하죠? 예. 네네.
그냥 김건희 여사를 비호하는 거 외에는 국민의 삶은 아예 관심도 없고 또 이상한 정보만 받아보면서 참 살기 좋다고 지금 우기는 꼴이니 국민들 어제 대국민 담화가 아니라 대국민 담이 와버렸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런 그다음에 무슨 끝장 회견이라 했는데 끝장난 회견이다. 이 정권 끝장났다 이제 뭐 이런 평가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보수 언론들까지도 비판할 정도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늘 한 주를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또 속 시원한 민생경제를 풀어주신 우리 안진걸 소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더 잘 준비해서 우리 강시민들과 전남도에 도움이 되는 많은 정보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늘 감사드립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t to play tough and want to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t to play tough and want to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